자, 여러분들, 제가 진짜 좋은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거 제가 공짜로 얻은 건 아니고 날타 부엉이 손해는 아니고 날타도 아니고 그냥 묻은 구멍이로 이걸 얻었거든요. 이번에는 노랑 바나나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게 제가 한번 추첨을 통해 한 분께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댓글에 자신의 닉네임을 달아주시고 구독을 해주시면은 저는 굉장히 감사히 생각하고 저를 팔로잉 해주셔야 돼요. 팔로잉, 오케이. 팔로잉 해주시면은 제가 바로 찾아가서 게임 참가를 해서 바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만.